안녕하세요. 귀연곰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사파에 있는 판시판산을 가려고 하노이로 가려고 합니다. 베트남 에어라인을 타고 4시간 20분 정도 비행을 해서 하노이로 날아갑니다. 하노이 공항 밖에서 슬리핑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슬리핑 버스를 예약했는데 출발 시간에서 1시간이 지연이 돼서 늦게 출발했습니다. 6시간 정도 걸립니다. 지금 저녁 12시가 다 된 시간인데 사파에 도착을 하면 새벽 5시가 넘을 것 같습니다. 비행기에서도 잠을 제대로 못 잤는데 잠이 잘 안 오네요. 호텔에 체크인하고 잠깐 한숨 자고 호텔 조식을 먹고 나와서 호텔 로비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파에 있는 KK 사파 호텔을 2박 예약했습니다. 여기 KK 사파 호텔은 한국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호텔입니다. 한국 단체 관광객들이 많이 이용하는 호텔인 듯 합니다. 저는 항상 베트남에 오면 오토바이를 빌려서 다닙니다. 그래서 호텔 측에 오토바이를 빌려달라 요청을 하고 지금 오토바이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텔 밖으로 나와서 화단을 보니 풍접초랑 백일홍을 심어 놓았더라고요. 이번 여행에 보니 풍접초랑 수국이 곳곳에 피어 있더라고요.
One
호텔 직원 하나라는 직원이 오토바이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Here.
오토바이 하루 렌트 비용이 하루에 20만 동, 한국 돈으로 11,000원 정도 했습니다. 다른 베트남 지역보다 5,000원 정도는 조금 더 비쌌습니다.
Oh, here.
가솔린도 미리 채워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Parking area?
Ah, parking area. Ah, yeah, that's right. Okay.
뒤쪽 바퀴에 바람이 빠져 있어서 바람을 채우고 있습니다. 선플라자 입구입니다. 여기서 푸니쿨라를 타고 판시판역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번 여행에도 드론을 가지고 가서 촬영을 했습니다. 판시판 정원에서 영상을 촬영하는데 푸니쿨라가 이동을 하고 있어서 영상으로 담아 보았습니다.
저 푸니쿨라를 타고 판시판역으로 가서 판시판산 정상으로 가는 케이블카를 타고 해발 3143m의 판시판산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 영상 속 올라가는 방향에 보이는 건물이 판시판 케이블카를 탑승하는 곳입니다. 지금 보이는 영상은 푸니쿨라를 타고 올라가면서 바깥 풍경을 찍은 영상입니다. 지금 6월의 사파 풍경은 이런 모습입니다. 다랭이 논마다 벼를 심어서 다 초록초록입니다. 아마 가장 파릇파릇한 사파의 풍경이 이때쯤일 겁니다. 9월경에는 이 벼들이 노랗게 익어서 추수할 때 오면 황금빛 풍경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선월드 판시판 레전드라는 사인물이 보이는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저 사인물 뒤로 판시판 쪽 방향이 보입니다. 입장객들이 한꺼번에 몰리는 것을 방지하려고 동선을 많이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민속촌 같은 곳을 지나갑니다. 아마도 베트남 소수민족들이 살았던 집이나 풍습을 볼 수 있도록 만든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이 많은 시간대에는 여기서도 대기줄을 만들어서 기다렸다가 입장을 해야 합니다. 판시판산 정상을 가기 위해 케이블카를 탑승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관광객들입니다. 저 정도의 인원이면 몇십 분을 기다려서 케이블카를 탑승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드디어 케이블카를 탑승해서 판시판산으로 올라갑니다. 참 재미있는 게 지금 산 아래쪽 날씨는 이렇게 파란 하늘이 보이고 참 좋은데 산 정상의 날씨는 여기와는 완전 딴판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파란 하늘이 보이고 그래서 케이블카를 타고 구름을 뚫고 올라가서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볼 수 있을까요? 케이블카를 탑승하면 15분 이상 탑승을 하는 것 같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아주 높은 산을 하나 넘어야 합니다. 구름 없는 파란 하늘도 보이고 희망이 보이기도 합니다.
실은 저 구름을 뚫고 올라가면 구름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풍경을 볼 수 있는데 말입니다. 구름 속으로 들어가는데 바로 앞에 모습도 안 보이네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구분이 안 됩니다. 바로 옆을 지나가는 내려가는 케이블카를 보고서야 내가 지금 올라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이 다섯 번째 판시판산 정상 도전입니다. 네 번 모두 정상의 모습을 제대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도 잔뜩 기대를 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아쉽네요. 오늘도 역시나 제대로 정상의 모습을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판시판산 정상은 아니고요. 지금 보이는 곳에서 판시판산 정상까지 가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여기 사찰을 지나가면 계단이 나옵니다. 계단을 올라서 계속 걸어서 정상까지 올라가거나 이 계단 위로 올라가면 돈을 지불하고 모노레일 티켓을 구입해서 모노레일을 타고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의 방법으로 정상까지 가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 후기가 정상까지 가는 계단이 경사가 심하니까 올라갈 때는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걸어서 내려오는 방법으로 구경하라고 합니다. 저도 그 방법을 추천합니다. 올라갈 때는 모노레일 타고 내려올 때는 걸어서 내려옵니다. 모노레일 티켓 비용은 올라갈 때는 15만 동, 한화로 7,900원 정도 하고 내려가는 것은 12만 동 합니다. 여기 모노레일도 사람이 많을 때는 대기줄이 상당히 길더라고요. 모노레일 탑승해서 올라가는 영상을 4배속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워낙 경사가 가파라서 숨이 차고 그러면 고산병을 겪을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모노레일 내려서 몇 계단만 올라가면 판시판산 정상입니다. 다섯 번째 도전인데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드디어 판시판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해발 3143m. 인도차이나 반도의 지붕이라고 불릴 정도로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여기서 아래쪽으로 보면 아까 올라왔던 절의 모습과 구름 위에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 모습을 보기 위해서 올라왔는데 오늘 또 그 모습을 못 봅니다. 안개 속의 도시 사파라고 하죠. 안개와 구름, 사파의 특색이기도 합니다. 해발 3143m 판시판산 정상에 다섯 번째 도전했습니다. 다섯 번째 도전했는데 오늘도 역시 똑같은 상황입니다. 다행인 거는 그나마 비가 안 오네요. 워낙 높은 곳이라 안개에 물기가 많아서, 구름에 물기가 많아서 그런데 다섯 번째 도전을 했는데 또 실패했습니다. 다음에 또 사파를 또 와야 되네요. 해발 3143m 지금 보시면 구름이 엄청납니다. 원래 여기서 아래쪽 풍경이 보여야 되는데 보이질 않습니다. 안타깝네요. 여기서 보통 인증사진을 찍습니다. 해발 3143m. 저는 위로 올라가서 3143m 정상 표지석 있는 곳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Chị chịu, chị chẳng có cầm đâu rồi.
여기가 3143m 정상 표지석 있는 곳입니다. 여기 카페는 판시판산 정상에서 몇 계단만 내려오면 있는 카페입니다. 여기 정상이 워낙 추운 곳이니까 잠시 몸도 녹일 겸 차도 마시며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제 판시판산 정상에서 판시판역까지 내려가는 모노레일을 탑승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내려갈 때는 걸어서 내려가야 하는데 오늘은 오후에 일정이 바쁘다 보니 시간 절약을 위해서 모노레일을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번의 도전에서 충분히 내려가는 풍경을 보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모노레일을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전에 3번이나 판시판산 정상 도전을 했던 기간은 2025년도 1월 말경 베트남 명절 뗏 기간이었습니다. 그때는 지금 영상처럼 눈이 와서 설경을 볼 수 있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눈을 볼 수가 없는데 유일하게 이곳 사파에서는 눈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내려가는 영상도 4배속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노레일 가격은 올라가는 것은 15만 동, 내려가는 것은 12만 동, 왕복해서 27만 동입니다. 하나로 15,000원 정도 합니다. 영상 좌측으로 보시면 올라가는 모노레일을 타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관광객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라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조금만 늦게 올라오면 이렇게 사람이 많아지니까 참고하세요. 이제 다시 15분 이상 케이블카를 타고 판시판역으로 내려갑니다. 판시판역에 가서 다시 푸니쿨라를 타고 사파 시내에 있는 선플라자로 가야 합니다. 조금 내려오니까 이렇게 사파 시내의 하늘이 달라집니다. 이렇게 사파 마을이 있는 곳의 날씨와 판시판산 정상의 날씨는 완전히 다릅니다. 케이블카 아래로 사파의 진짜 모습, 다랭이 논이 펼쳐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풍경을 보려고 사파에 옵니다. 사파 시내에 있는 선플라자에서 푸니쿨라를 타고 판시판역으로 와서 케이블카를 타려면 동선을 돌아가게 해놓았습니다. 정원에서 사진도 찍고 그러라는 의미로 사파 가든을 조성했습니다. 올라갈 때 급하게 올라가느라 영상을 못 찍었는데 지금 영상으로 감상을 한번 하시죠.